단 한 회 만에 모든 게 뒤집혔다. 상대 투수가 던진 초구가 연속해서 방망이에 걸려나가자 야구장은 순식간에 전쟁터로 변했다. 손아섭이 만들어낸 첫 안타, 이어진 노시환의 희생플라이, 그리고 최은성의 적시타. 한화 이글스의 중심 타선이 일 회부터 불을 뿜으며 상대의 숨통을 조여왔다. 팬들의 함성은 귀를 찢을 듯 터져 나왔고 전문가들조차 이건 단순한 득점이 아니라 한화 야구의 진짜 변화를 알리는 신호탄이라며 경악을 금치 못했다. 과연 이 초반의 충격이 어떻게 경기 전체를 바꿔놓을까? 한화 이글스가 마침내 날카로운 발톱을 드러냈다. 경기 초반부터 상대를 압도하는 타격과 집중력으로 분위기를 완전히 뒤흔든 것이다. 관중석을 가득 메운 팬들의 함성은 마치 포효하는 파도처럼 쏟아졌고 그 중심에는 손아섭, 노시환, 그리고 최은성의 이름이 있었다. 첫 타석, 손아섭이 등장하는 순간부터 분위기는 심상치 않았다. 초구를 노려 친 타구는 중견수 앞에 정확히 떨어지며 안타로 연결됐다. 가볍게 밀어낸 것 같지만 이는 철저히 준비된 스윙이었다. 전문가들은 이 장면을 두고 어제 경기부터 손아섭의 타이밍이 완벽하게 조율됐다. 방망이가 공끝을 잡아내는 순간 이미 승부는 기울었다고 분석했다. 실제로 그는 작은 스텝 변화를 통해 투수의 구위를 읽어내며 첫 안타로 분위기를 장악했다. 곧이어 이어진 문현빈의 날카로운 타구는 좌익수 옆을 파고들며 이 루타로 연결됐다. 손아섭은 빠른 발로 삼 루까지 내달렸고 단숨에 득점권 찬스를 만들었다. 이 장면은 마치 이글스의 공격 매뉴얼처럼 교과서적인 전개였다. 어제 번트로 흔들어 놓았다면 오늘은 라인 드라이브로 흔든 것이라는 해설자의 멘트가 경기장의 긴장감을 더했다. 주자는 이미 이, 삼 루에 포진. 그리고 타석에는 팀의 사 번 타자 노시환이 올랐다. 상대 투수는 초구를 과감히 집어넣었지만 이 결정은 치명적이었다. 노시환의 방망이에 걸린 공은 높게 깊게 중견수 쪽으로 향했다. 단숨에 희생 플라이가 완성되며 손아섭이 홈을 밟았다. 첫 번째 점수가 전광판에 새겨지는 순간 한화의 더그아웃은 폭발적인 환호로 들썩였다. 특히 이 장면은 상징적 의미가 컸다. 천구백팔십팔 년생 손아섭과 이천 년생 노시환, 세대를 뛰어넘는 절친이 합작이었기 때문이다.
해설위원은 용띠 형과 이천 년생 후배의 절묘한 합작, 이것이야말로 한화의 세대 교체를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평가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이어진 타석에 등장한 최은성이 또다시 한화의 중심 타선을 빛냈다. 초구를 노려 친 타구가 중견수 앞에 떨어지며 안타가 됐고 삼 루 주자가 홈을 밟았다. 일 회부터 연속된 사 번, 오 번 타자의 타점 기록. 이는 상대팀의 투수에게 심리적으로 치명적인 압박을 가했다. 전문가들은 투수가 초구 승부를 서두르다 보니 타자들이 오히려 편안한 타격을 펼칠 수 있었다고 진단했다. 경기는 시작부터 이 대 영. 불과 일 회 초반에 두 점을 만들어낸 한화는 일찌감치 주도권을 잡았다. 무엇보다 눈에 띈 건 효율적인 공격이었다. 번트, 희생플라이, 기술적인 안타? 모든 장면이 서로 맞물리며 완벽한 득점 공식을 이룬 것이다. 팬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오늘은 이글스의 날이다. 손아섭, 노시환, 최은성, 이 삼각 편대가 진짜 무섭다라는 글들이 쏟아졌다. 또 다른 팬은 이제는 초반부터 기선 제압하는 한화의 야구가 정착되는 것 같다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전문가들 역시 한화의 변화를 높이 평가했다. 케이비오 해설위원 출신 박모 위원은 과거 한화는 초반 기회를 살리지 못해 경기를 끌려가는 경우가 많았다. 그러나 최근 경기에서는 첫 이닝 집중력이 완전히 달라졌다. 이는 훈련 과정에서 철저히 준비한 결과라고 분석했다. 반면 상대팀 팬들의 표정은 어두웠다. 초구 승부가 계속해서 실점으로 이어지자 너무 서두른 투구였다. 타자들을 얕잡아본 결과라는 비판이 이어졌다. 경기장을 찾은 일부 팬들은 고개를 저으며 오늘 경기는 쉽지 않겠다고 말하기도 했다. 그러나 이 경기가 단순히 점수판에 찍힌 숫자만으로 설명될 수는 없었다. 손아섭의 노련함, 노시환의 패기, 최은성의 꾸준함이 어우러지며 만들어낸 한화다운 야구가 살아 숨쉬고 있었기 때문이다. 개인적으로 이 장면들을 지켜보며 나는 이글스가 드디어 달라지고 있다는 확신을 가졌다. 한때 연패에 허덕이며 만년 하위권이라는 오명을 썼던 그들이 이제는 초반부터 상대를 압도하는 야구를 보여주고 있다. 선수들의 눈빛은 달랐고 팬들의 함성은 더 크게 울려 퍼졌다. 앞으로 한화가 어떤 길을 걸어갈지는 아직 알 수 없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오늘의 이 한 점 한 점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는 것이다. 그것은 팀이 다시 살아난다는 증거이자 팬들에게 우리는 돌아왔다는 강렬한 선언이었다. 결국 오늘의 경기는 단순히 이 대 영으로 앞선 초반 전개라는 숫자 이상의 의미를 남겼다.
손아섭의 노련함, 노시환의 패기, 최은성의 집중력이 맞물리며 한화 이글스는 초반부터 상대를 압도하는 야구를 펼쳤고 이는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전문가들은 한화가 이제는 초반부터 기세를 잡는 팀으로 변하고 있다고 입을 모았다. 팬들 역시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며 이제 진짜 부활이 시작됐다는 기대감을 드러냈다. 한화 이글스, 그들의 새로운 도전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